And Son is in! What a strike! He's done it again! He's done it again!
토트넘은 우울한 분위기에 빠졌고 손흥민은 팬들에게 사과했습니다. 이것은 잉글랜드 축구 역사의 새로운 수치스러운 기록입니다. 열 경기 무패 후에 삼 연패를 당했습니다. 이것은 짧은 기간 내에 부상을 겪지 않은 좋은 팀이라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 그들이 최고의 라인업으로 삼 연패를 했다면 큰 충격이겠지만 지금은 단지 실망입니다. 하지만 이 실망은 경기에서 놀림을 받은 것 같아 더 불쾌합니다. 잘하다가도 지는 것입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후 선수들의 활약에 만족하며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칭찬했습니다. 로셀소, 벤탄, 크루, 힐은 이번 시즌 첫 선발 경기를 치렀습니다. 토트넘은 네 명의 측면 수비수와 네 명의 측면 미드필더를 사용했고 자신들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그들이 매우 안정적이고 우수한 애스턴 빌라를 상대로 우위를 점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올해 토트넘의 경기 스타일에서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패배에도 불구하고 팀의 방향이 옳았고 이 방향을 계속 유지해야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동의하시나요? 저는 동의합니다. 현재 상황에서 전술을 바꾼다는 것은 두 개의 수비 라인을 설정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토트넘이 애스턴 빌라와의 첫 시간 동안 잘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첫 시간 말미에 골을 내주고 우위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십일월부터 세 경기에서 토트넘은 추가 시간에 골을 내주었습니다. 첼시와의 경기에서 구십사 분과 구십칠 분에 연속 실점했고 풀럼과의 경기에서 구십일 분과 구십칠 분에 실점했으며 가장 최근 경기에서 오십이 분에 골을 내주었습니다. 시월로 돌아가면 그들은 팰리스와의 이 대 일 승리에서도 구십사 분에 골을 내주었습니다. 팰리스, 울버햄튼, 애스턴 빌라와의 경기에서 추가 시간에만 네 골을 내준 수비 집중력은 분명 문제가 있습니다. 집중력 문제입니다. 왜 집중력에 문제가 발생하는 걸까요? 토트넘에는 이 문제를 일으키는 두 가지 주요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체력 문제입니다. 토트넘은 현재 가장 많은 압박을 가하는 팀입니다. 이것은 선수들이 빨리 지칠 수밖에 없음을 의미합니다. 하프타임이 있지만 지칠 때 경기 속도를 조절하기 어렵기 때문에 골을 내주게 됩니다. 두 번째는 토트넘의 중요한 선수들이 젊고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들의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으며 이것이 추가 시간에 골을 내주는 원인이 됩니다. 이 문제는 개선될 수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 손흥민, 토트넘의 주장은 경기 페인을 언급하며 선수들에게 이 부분을 상기시켰습니다. 특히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을 때 토트넘은 경기를 더 잘 통제해야 합니다.
그들은 상대를 존중해야 합니다. 이번 시즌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을 때 몇 번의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게임을 느리게 시작했습니다. 다음 경기부터 토트넘이 이 문제들을 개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스턴 빌라와의 경기에서 집중력 문제가 아니라 체력 문제가 실점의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이는 피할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다이어의 부재는 토트넘에게 만족스러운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지난 수요일 유십구 경기에서 부상을 당한 예비팀의 젊은 선수 필립스가 약 한 달간 경기에 나서지 못하게 되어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토트넘은 네 명의 측면 수비수를 포함한 독특한 라인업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첫 시간 동안 우위를 유지하고 승리했다면 이 라인업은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것이며 심지어 훌륭한 결정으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수비에서 시작해 상대 진영으로 압박을 가하는 스타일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라이언이 느리고 높이 올라갈 수 없으며 필립스의 부상으로 중앙 수비수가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이로 인해 에머슨과 벤 데이비스, 키 백팔십일 센티미터 는 공중볼 경합에서 불리했습니다. 예를 들어 동점골을 넣은 토레스는 키가 백구십일 센티미터로 이 두 선수보다 훨씬 큽니다. 만약 다이어가 건강했다면 그는 토레스와의 경합에서 이 센티미터 더 큰 키와 공중볼 능력으로 실점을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 부분을 언급하며 단 네 명의 측면 수비수만 있어서 공중볼에서 문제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러한 계산된 위험을 감수했고 그 결과 토트넘이 어느 정도 좋은 축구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키에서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속도를 선택하고 대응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실제로 공중볼로 득점하는 것은 보통 더 어렵지만 애스턴 빌라는 그것을 해냈습니다. 그들의 프리킥과 헤딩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집중력 문제를 고려한다면 파울을 범하기 전 힐의 실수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애스턴 빌라의 강한 압박 속에서 벤탄쿠르가 없는 상황에서 힐은 불안정한 패스를 시도하다가 결국 비카리오가 급하게 공을 걷어내야만 했습니다. 로즈가 파울을 범할 때 카메라는 힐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실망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현재 벤탄쿠르의 상황과 비수마와 사르의 복귀를 고려하면 로셀소와 메디슨이 힐의 위치를 대신한다면 힐은 일월에 임대될 것 같습니다. 공격 부분에서 토트넘은 쿨루셉스키의 기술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는 통계 사이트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지만 실제 경기에서의 활약은 그 점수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 데이터에 따르면 토트넘의 주요 공격수인 손흥민이 일곱 개의 큰 기회를 만들어내며 일 위를 차지했고 부상 중인 메디슨이 여섯 개로 두 번째였습니다. 왼쪽 측면 수비수 포로도 메디슨과 쿨루셉스키와 함께 세 번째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쿨루셉스키는 종종 볼을 패스하기보다는 스스로 해결하려고 시도했습니다. 만약 그가 손흥민에게 기회를 만들어줬다면 토트넘은 첫 시간에 두 골을 넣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쿨루셉스키는 자신의 플레이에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팀의 퍼포먼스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는 팀이 집중력을 유지하면 자신들의 능력을 믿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연속 삼 패 후의 실망과 분노는 팀 전체의 감정이었습니다. 다행히도 그들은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 대한 자신감을 여전히 갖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맨체스터 시티와 경기할 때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 시절에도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두 골을 넣었습니다. 이 자신감이 왜 이렇게 강한지 궁금합니다. 쿨루셉스키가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의 도움으로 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유사한 역할을 해야만 공격이 더 효과적일 것임을 왜 모를까요? 토트넘은 집중하고 맨체스터 시티와의 다가오는 경기에서 기적을 만들어내기를 희망해야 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토트넘은 모든 경기에서 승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마도 토트넘에게 맞는 대역전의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긴 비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